외기가 1지점, 그리고 실내가 2지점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개의 공기가 만나서 그게 바로 혼합공기 3지점이 되는 것이죠. 자, 이 혼합공기의 3점. 자, 여기에서 어딜 통과합니까? 그렇습니다. 냉각 코일을 통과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차가운 냉각 코일을 통과하게 되면 당연히 이때 건구 온도는 낮아질 것이고 또 뿐만 아니라 이 습도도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때 4지점. 이 차가운 공기가 되었고요. 습도도 좀 낮아진 그런 공기가 되겠는데, 자, 그렇게 돼서 요 냉풍으로 그대로 나가는 것도 있고 또 제열기를 통과해서 조금 공기의 온도를 따뜻하게 만들어서 자, 그것을 내보내기도 하네요. 자, 그리고 그 두 가지를 섞어서 어떻게 하겠다? 실내로 내보내겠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실내의 습도를 많이 낮추기 위해서 이 냉각 코일을 굉장히 차갑게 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습도를 쫙 낮춰줬는데, 자, 실내에는 사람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 사람이 너무 춥게 느낄 수가 있겠죠. 이 습도를 낮추기 위해서 냉각 코일의 온도를 엄청 낮춰줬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실내에 있는 사람이 너무 추우니까 다시 그 온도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제열기가 필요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냉각 코일과 제열기가 함께 설치된 그러한 요 장치도가 되는 것이죠.